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천국의 복을 약속받았다고 하면 이 땅에서는 고난의 길을 반드시 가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런데 오늘날 고난은 피하고 영광만 받으려고 하는데 신앙의 선조들은 고난을 통해서 영광을 얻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사도 바울도 천국을 가는 길에 수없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칠 절 또 수고하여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따라서 천국의 복을 받을 자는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말씀을 지키다가 이 세상으로부터 반드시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고난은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습니까? 먼저는 고난이 올 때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리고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겨야 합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성경은 고난을 이긴 자에게 약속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고난 중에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약속대로 천국에서 영원한 즐거움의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